주윈드는 성경 안에서 하나님을 찾고 만나고 전하려 합니다. 삶의 의욕이 없으십니까? 생활 속에 목적 없이 방황하십니까? 누군가의 위로를 얻고 평안하길 원하십니까? 육체에 낳아준 부모가 계시듯 하나님은 영의 아버지 되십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 섬기는 곳에서 늘 성령님과 함께 섬기며 나누고 하나 되길 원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이 머리 되시며 모두가 한 지체입니다. 나의 교회, 나의 제단이 아닌 전 세계의 교회 모임 공동체가 예수님 안에 하나입니다. 오직 마음과 생각이 일치되듯 입술의 모든 말과 행동도 성령님 안에서 참된 열매 맺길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무더운 여름이 시작되고 온 세상이 뜨겁게 달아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알고 있지요? 다니엘서에 보면 다니엘의 친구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의 신상에게 절하지 않는다고 느부갓네살 왕이 맹렬히 타는 뜨거운 풀무불에 집어넣었지만 하나님이 보낸 천사가 그들의 털끝 하나 상하지 않게 보호했다는 것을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온난화로 이 지구가 뜨겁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알곡을 기억하시고 지켜주실 것입니다. 노아 때 방주로 노아의 식구들을 안전한 곳으로 이끄신 하나님, 이처럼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감사하고 기뻐하며 저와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샬롬 주윈드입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에는 여러 나라에서 일요일이 되면 어디서든지 교회 건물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영혼들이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를 합니다. 그러나 그 예배는 대부분이 과거 구약시대에서 행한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분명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새롭게 알려준 참된 예배는 어디로 가버리고 다시 율법시대 즉 모세 때 행하던 대로 율법적이고 어떤 순서에 얽매여 절도 있고 의식 있는 형태입니다. 이것을 참된 전통이라고 많은 교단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정말 이것이 설교자가 전하고 또는 증거하는 하나님이 찾는 예배일까요? 성경은 분명 예수님의 입으로 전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1절부터 24절 말씀입니다.
증거하시는 대부분의 설교자들은 요한복음 4장 24절을 강조하여 전합니다. 그러나 어떤 한 구절만을 전한다면 그것은 예수님께서 전한 말씀의 전체가 아닌 절반만 이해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같지 않으시지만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과 같이 누구보다 사람을 이해하고 모든 것을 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이 땅의 재료와 하나님의 숨을 넣어 영적인 존재가 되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는 동시에 이 땅의 제한을 받고 살아갑니다. 이를 하나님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과 가깝게 소통하길 원하시기에 마귀에게 속아 죄인된 사람을 어떻게든지 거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은 최고의 방법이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화목제물로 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전한 말씀 중에 이 산에서도 아니고 예루살렘에서도 아닌 하나님의 예배할 때가 온다라는 것이 이런 뜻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와 사람 사이에 막혀있는 죄의 문제를 단 한 번의 화목제물로 모든 것을 해결할 때가 바로 완성된 예배의 때입니다. 그럼 모세의 광야에서 행하던 예배는 예배가 아닌가요? 네, 그것도 예배입니다. 그러나 완전한 예배는 아닙니다. 그 당시의 예배는 사람이 하나님을 직접 대면할 수 없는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죄의 문제를 어린 양과 아사셀 양이 대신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1년 중 단 하루 대속 제1회만 거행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0계명 중 제4계명이 무엇입니까? 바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입니다. 이것은 구약시대에 해당되는 영혼에게는 단 하루이지만 지금 이 시대는 단 하루가 아닌 1년 12달, 즉 365일 전부를 말합니다. 다시 말한다면 구약시대에는 죄가 해결되지 않고 하나님의 율법대로 행하여진 예배이기에 결코 완성될 수 없는 예배를 하루가 아닌 계속 거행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었고, 이제는 화목제가 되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 아버지를 대면할 수 있는 완전한 예배를 할 수 있는 것이기에 하루가 아닌 1년을 365일 계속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이 말씀을 아시지요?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베드로후서 3장 8절 말씀입니다.
예, 맞습니다. 창세기 첫 장의 창조 때를 보면 하루 하루의 창조를 보여줍니다. 사람에게는 시간과 장소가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또한 사람에게 이렇게 표현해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기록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은 시간과 장소가 필요치 않습니다. 오직 피조물만이 필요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를 알고 있었기에 하나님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기에 사람이 하루라고 말하는 것이 하나님은 천년이 될 수 있고 사람이 천년이라 여겨지는 때를 하나님은 하루라고 보신다는 것입니다. 이는 안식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안식일이 구약 때는 사람에게 필요한 때가 하루이기에 하루를 안식일로 주셨고, 이제는 성령님의 임재와 예수님의 보혈이 사람의 죄를 회복하였기에 하루가 아닌 평생 하나님께 안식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성경의 놀라운 말씀들이 증거로 나오는 것이지요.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10장 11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히브리서 9장 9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이처럼 구약은 죄인된 사람으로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완전한 예배를 할 수 없기에, 그렇다고 하나님은 거룩하시지만 은혜가 풍성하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기에 죄인된 사람을 1년에 단 하루를 거룩하게 하여 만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통해 1년 365일을 항상 만남을 이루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으면 합니다. 전심을 통해 만남을 가지길 원합니다. 하지만 다시 교회 모임 공동체가 이를 이해하지 못하고 모세 때 행하던 방식대로 하나님께 매일매일 예배를 해야 하는 영혼이 일주일 중 단 하루를 주일로 정하고 그때만 온전한 예배임을 주장한다면 이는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장소, 어떠한 시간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나깨나 우리 영혼을 만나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의 10분의 1이라는 단어를 알고 있으며 또한 헌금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모든 천지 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드리는 것이 옳지만 그중 10분의 1만 드려도 모든 것을 드린 것으로 여깁니다. 이는 구약 때 죄인의 신분으로 사람이 거룩할 수 없는 상황에 하나님 앞에 행하는 것을 거룩하신 하나님이 모든 걸 요구하였다면 사람은 결코 살 수 없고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공평하시며 은혜가 크시기에 작은 것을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담아 행한 것이라면 모든 것을 드린 것으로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약에 와서 사도행전을 보면 이제는 구약 때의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룩해진 영혼이기에 항상 하나님께 완전한 예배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바라는 것이 아닌 중심을 받고자 함도 알아야 합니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말라기 1장 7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저를 포함한 모든 영혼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 아버지께 거룩함으로 예배를 매일매일 매순간 자나깨나 항상 이 땅을 떠나 하나님 아버지 품에 이를 때 기쁨으로 맞아주시는 주님을 생각하며 예배해야 하고 또 그 매순간 하루하루를 살면서 하나님과의 감동된 삶을 주일이라 칭하는 교회 모임 공동체 속에서 세상에 찌든 세상 얘기가 아닌 간증의 꽃이 피도록 기쁨의 잔치가 바로 그날 주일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가대는 오직 전문가의 자랑도 지식도 아닌 영의 아버지가 기뻐 받으시는 찬양이 되는 것이 참된 찬양이고 말씀을 전하는 증거의 시간은 강연하는 시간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로 기쁨으로 나누는 떡과 같이 맛있게 영의 양식을 나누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저의 지식의 자랑도 뽐내는 글도 아닙니다. 저도 이 글을 쓰게 된 것도 자면서 또 다시 일어날 때까지 하나님께 간구하던 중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 저에게 다시금 말씀 앞에 회개하는 시간을 주셨으며 저 또한 예배에 참된 것을 알게 하는 시간이 되어 이렇게 글로 쓰게 된 것입니다. 저도 많이 부족합니다. 저는 주인드의 사명으로 늘 살려 합니다. 저를 위해 늘 기도 부탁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주님께서 저에게 이 땅의 사명을 다할 그때까지 저는 주인드로 살 생각입니다. 여러분, 구약때와 같이 살지 마시고 성령님을 모신 영혼이라면 자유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순종하며 그 기쁨의 순종이 되길 바랍니다. 이를 교회 모임 공동체에서는 서로 손가락질을 하지 마시고 그들을 위해 힘써 합심 기도, 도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위로하고 격려하며 칭찬하기 바랍니다. 항상 나 스스로가 판단이나 비방과 비판을 하려 하지 말고 먼저 말하기 전 이럴 땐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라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진 후 말했으면 합니다. 예수님도 제자들도 입으로 나오는 말의 중요성을 성경을 통해 많이 전하고 있습니다. 교회 모임 공동체는 질서가 있어야 하지만 이것이 세상에서 말하는 위계 질서는 결코 아닙니다. 교회 모임 공동체는 사랑의 질서입니다. 스스로가 높아지면 낮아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높여주는 자가 높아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교회 모임 공동체는 섬김이 있지만 그 섬김 안에 성령님이 없으면 안 됩니다. 교회 모임 공동체의 섬김이 내가 은혜 받아서, 내가 교회 누구누구라서 가 아니라 내 안에 성령님이 함께하여 순종하라는 명령에 기쁨으로 행하는 섬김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빌립보서 3장 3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사랑합니다. 늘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강건하시길 기도합니다. 할렐루야.